자, 비트코인 지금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승, 하락 여러 가지 의견들 사이에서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지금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자, 제가 이전 영상, 바로 엊그제 영상이죠. 사실 제가 어제 위치에서는 제가 굳이 오지 않아도 될 장이었죠. 왜냐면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우리 지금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횡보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채널 보시면 비트코인 딱 여기까지 떨어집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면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차트 보이시죠? 제가 이 영상 안에서 말씀드린 구간이 여러분 지금 내려갔다고 한들 얘가 상승으로 이끌고 가게 된다면 힘없는 상승이 동반될 것이고, 여러분들은 지금 우선적으로 이 118.3 정도를 보시거나 아니면 이전 고점 119.7 정도를 보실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12시간 차트로 봤을 때 지금 FVG가 크게 형성된 곳이 있다. 이 빨간색 블럭이 FVG고 이 상단이 지금 117.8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117.8 부근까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정확히 117.6K에서 맞아 떨어지면서 다시 내려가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렇듯 오늘 차트에도 세 가지 분명한 신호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신호를 따라서 비트코인 차트 봐주신다면 리스크 없이 오늘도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더리움과 다른 알트도 비트코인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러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 트레이더입니다. 혹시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짧게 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저는 7월 달에 월말 결산 브리핑 3336 그리고 승률 86.82%를 달성하면서 계속해서 실전 매매를 하고 있는 트레이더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더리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 관점을 보내드리고 왔죠. 자, 이렇게 해서 진입가 얼마 이상으로 지금 진입하세요 하시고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메시지에 대한 차트 분석 자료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들어오기 전 12.17%를 잡았고 바로 어제 같은 경우 리딩 마감 브리핑으로 102.62% 손절 하나 나오긴 했지만 저는 이런 거 여러분들에게 숨기지 않습니다. 사람이라면 손절 나올 수 있죠. 하지만 엄청난 수익률 가지고 우상향 계좌 계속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제가 현재도 실제로 매매 중인 트레이더임을 인지해 주시고 차트 분석 자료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비트코인 어떤가? 횡보 중에 있죠. 1시간 봉 봤을 때 비트코인 열심히 이 고점을 찍고 횡보 중에 있고, 아무래도 주말이다 보니 그리고 계속해서 따라주지 않는 거래량 대비 재미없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세 가지 패턴 차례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우리 bull flag 패턴이 두 가지 형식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쓸데없는 추세 끄고 보여드리자면, 자, 고점부터 지금 내려오는 이 flag 패턴 하나가 보입니다. 코린이 분들 위해서 flag 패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급등 구간에서 깃대를 만들고 이런 깃발 모양으로 고점을 낮추고 저점을 낮추는 이런 패턴이 bull flag고, 이런 패턴은 상방을 뚫게 되면 위로 다시 한번 가게 됩니다. 근데 두 번째 패턴도 보이고 있죠. 자, 두 번째 bull flag는 뭐냐? 우리가 고점 1회의 고점과 저점들을 낮춰가면서 보내는 이 고점을 제외한 flag 패턴입니다. 자, 이 패턴은 아래의 조정장이 살짝 빠졌지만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해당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당장 상방을 내가 바라보고 있다면 해당 추세를 뚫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유의하셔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뭐냐? 우리가 bull flag 패턴을 본다고 하면 이 두 가지 모두를 봐줘야 되고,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뚫었을 때 한 가지 order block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order block은 뭐냐? Order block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제 차트를 보시면 FVG라는 구간이 보이고 order block이라는 구간이 보입니다. 차례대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FVG 같은 구간은요, 우리가 봤을 때 이런 캔들이 급등하는 차트 보이시죠? 이런 구간에서 생기는 게 FVG입니다. 바로 Fair Value Gap이라고 하는데요. 이 구간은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너무 급등하니까 혹은 너무 급락하니까 개미들이 참여를 하지 못한 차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개미가 참여하지 못했다, 즉 세력이 끌어올린 차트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요, 아래 위 형성된 박스 상단 그리고 중단선 그리고 하단에서 지지 혹은 저항, 반락, 반등이 잘 일어납니다. 그리고 order block 같은 경우는요, 급등 구간은 아니지만 세력이 매수 매도를 하면서 남긴 흔적인데요. 그 구간에서도 상단, 이런 중단선, 하단에서 지지, 저항, 반락이 잘 일어나는 차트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이 bull flag 패턴을 뚫고 올라간다면 한 가지 구간이 남아있죠. 여기입니다. 하단선에서 제가 뭘 했죠? 저항, 지지가 잘 일어난다. 그렇다면 1차적으로 저항을 먼저 받을 겁니다. 밑에서 올라가는 캔들들 한번 볼게요. 이 선 하나를 두고 지금 밑에서 올라가는 캔들들 모조리 저항을 받고 있죠. 완벽하게 올라간 캔들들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상승을 가기 위해서는 결국엔 이 order block의 하단선 118.3K를 뚫고 올라가줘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지지받는 캔들로 바뀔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자, 하지만 상승세는 이렇다 한들 우리에게 fake 구간이 하나 있습니다. 자, 바로 rising wedge 패턴인데요. 코린이 분들 rising wedge가 뭐야 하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요. Rising wedge는 대체적으로 상승하던 가격의 에너지가 고갈되었을 때 나옵니다. 자, ending diagonal에 해당될 때도 많다고 하는데 저는 어지간하면 차트에서는 파동을 보조지표로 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ICT 기법인 FVG와 order block 추세를 우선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봤을 때 rising wedge는 RSI 일반 하락 divergence가 연속해서 나오는 구간이 많습니다. 프레임에서 RSI 과매수에 도달한 경우 RSI 하락 divergence, RSI 과매수 해소됨을 확인한다면 패턴의 신뢰도를 높이기에 좋죠. 그렇다면 차트를 한번 볼게요. 우리 RSI 현재 수치가 어떠냐? 지금 하락 divergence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고 우리 RSI가 내려감에 따라서 어느 정도 하락세가 유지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과매수 구간에 들어왔다는 건 아닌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중단선을 놓고 봤을 때 아직은 과매수 과매도 따진다면 그래도 매수 구간 안에 나와 있는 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하락 쪽으로 기울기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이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하나의 패턴이 더 나오게 됩니다. 바로 뭐냐? 이런 패턴 어디서 보신 적 있죠? 이렇게 내려오게 된다면 바로 head and shoulder, shoulder 어깨 두 개, 그리고 머리를 그리는데 이 저점, 이 두 가지 넥라인을 뚫고 내려오게 된다면 하락세로 빠질 위험이 크다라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 head and shoulder 패턴과 rising wedge 패턴을 같이 봐주신다면 하락에 같이 무게를 두고 트리거를 읽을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head and shoulder 저점 이곳을 1시간 order block을 뚫고 내려온다면 완벽한 하락세, 이렇게 돌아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우선적으로 상승, 하락 나누어서 제가 타점으로 정리하면서 계속 이어가 볼 텐데요. 제가 아까 상승은 말씀을 드렸죠. 118.3K에서 진입을 해서 우리가 그 윗구간 120까지는 볼 수 있다. 하지만 상승 같은 경우 우리가 계속 거래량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을 정확하게 넘겨줘야 우리가 상승세로 볼 수 있는데 이 구간까지 가기 전에 상승세가 따라주지 않을 때는 이 order block의 중앙에서 계속 저항이 일어났죠. 이 부근에서 맞고 다시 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수적으로 보신다면 이 중단선인 119.6에서 한번 익절해 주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힘이 없을 때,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을 때 제가 말씀드린 관점은 정확하게 동일했죠. 이 구간 같은 경우에도 12시간 기준으로 보여드리자면 조금 더 잘 보일 수 있는데요. 이 FVG의 상단에서 정확하게 맞고 내려오면서 우리가 이 구간에서 반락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해당 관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크립토 리서치 코리아 비트코인 딱 여기까지 떨어집니다. 지금 이 썸네일 보이시죠? 여기 들어가셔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상승에 대한 이런 진입가 목표가를 드렸는데 여러분 막상 제가 이렇게 진입 목표가 드려도 여러분 막상 혼자 하시면 들어가시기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수익 챙기실 수 있는 진입가에서 목표가까지 따라가주는 지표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진입가 목표가 알아도 막상 매매 타이밍 못 잡고 놓치신 적 굉장히 많으시죠? 저도 코린이 시절엔요, 진짜 차트 하루 종일 붙잡고 기도하면서 진짜 봤는데도 허무하게 놓친 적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하지 마시라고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쓸 수 있는 자동 매매 지표를 만들었어요. 요건 해당 타점에서 이렇게 로켓 모양으로 표시를 해주고 매도를 해야 될 때 이렇게 화살표 시그널을 주는 앤데요. 요거 사용하시면 놓치는 매매 이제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특히나 코린이 분들 혹은 내가 직장에서 지금 매매하시는 분들 혹은 내가 손이 느리다 하시는 분들 정말 수익 내기 좋으실 겁니다. 자, 요걸 한번 예시로 보면요. 이런 식으로 깊은 구간에서 진입가 한번 잡아주고 이렇게 매도 신호를 주고 있고 마찬가지로 다른 신호도 한번 볼까요? 그 외에도 이런 구간에서도 또 한번 로켓 지표 나오고 매도 신호 이 정도 길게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이거 100%냐고 물으면요. 자, 100% 아닐 때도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요. 지금 꽤나 길게 가져간 장인데 해당 구간에서 지금 로켓 지표가 나왔는데 우리가 조금 더 높게 먹을 수도 있었고 여기에서 굳이 팔 수도 있는데 살짝 내려갔을 때 팔았죠. 이 정도의 오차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내가 그렇게 막 손해를 입을 건 아니다라는 거죠. 사실 손해 입는 것보단 저희가 수익을 내는 게 많죠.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 이번 신고장에서 들어가신 분들 많으신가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한 번에 들어가시기 쉽지 않은 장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지표 활용하신 소통방 분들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시그널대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다 수익을 내실 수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사용하시면 정말 이제는 수익을 조금 더 안전하게 가져가실 수 있다. 자, 근데 이걸 제가 지금 무료로 배포한다고 하고 있죠. 근데 완전 무료는 아닙니다. 바로 뭐 구독, 좋아요, 댓글 요 세 가지만 있으면 되는데요. 자, 그럼 신청 방법 제가 안내를 좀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 보시면요, 이렇게 더보기와 고정 댓글 통해서 제가 링크를 올려드렸습니다. 자, 지금 링크 올려드린 대로 들어가시면 모바일이신 분들은 문자로 넘어가실 거예요. 문자 넘어가시면 바로 해당 폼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요. 내가 PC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뜨게 되는데, 자, 여기에 들어왔을 때 다른 건 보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 오셔서 소통방 체크하시고 기타에다가 제가 필요한 자동 매매 지표라고 쓰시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저한테 하시는 질문이 있죠. 뭐냐, 요거 다른 것도 받아볼 수 있나요? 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셔서 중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두 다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유의할 점은 여러분들이 번호를 적으실 때 010을 생략하고 이렇게 적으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이렇게 넣으시면 저한테 번호가 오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010을 적었지만 이런 식으로 슬래시바 없이 모든 번호를 붙여서 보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는요, 별표 3개 이렇게 슬래시바를 넣어서 넣어주셔야 된다. 그렇게 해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거 다 귀찮으신 분들 계시죠? 자, 그런 분들 위해서 010-4368-0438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이 문자 어떻게 보내주시면 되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냥 단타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어차피 24시간 제 업무용 핸드폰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대로 제가 확인하는 대로 진행을 도와드릴게요. 자, 단타라고 보내주셔야 저에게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단타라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신청 방법은 여기까지 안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돌아와서 하락 시나리오입니다. 하락은 말 그대로 하방으로 빠지는 시나리오죠. 자, 아래로 떨어지면요, 우리에게 이 구간까지 가기 전에 중요한 구간이 있는데요. 바로 115.2K입니다. 자, 이 구간은요, 이렇게 넓게 봤을 때 초록색 FVG가 형성이 돼 있죠. 이 크기가 얼마냐 하니 여기에서 대략적으로 재보기만 해도 3.5%입니다. 여러분, FVG 구간은요, 1%만 넘어도 굉장히 유의미한 구간인데요. 지금 3.5%나 된다는 건 굉장히 저항이 심한 구간일 수 있다. 그러니 위에서 지금 캔들이 내려온다면 여기서 당연히 반등 한번 올라간다, 이런 뜻이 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위에도 지금 FVG 구간이 기다리고 있고 1시간 order block도 겹치기 때문에 요런 차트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구간에서 첫 번째 반등을 노립니다. 115.2K에서 반등 노리시고 만약 여기서 상승세 가준다, 그럴 때는 117.7K까지 딱 1차 목표가로 이전 고점까지 보시면 되겠죠.
자, 하지만 만약에 여기가 뚫린다면 우리에게 중요한 구간 있죠. 이전 신고였던, 그리고 이번 트리거의 유의점이었던, 그리고 이번 조정장의 반등장이었던 이 세 가지 트리플 구간, 여기가 바로 111.9K인데요. 이 부근에서 한번 진입가를 잡아주시고요. 3차 진입가로는 그 아래로 떨어지는 구간을 잡아드렸는데, 자, 왜 110.5K 안 잡았나요? 우선 110.5K를 설명드리자면 이전 신고를 찍고 계속 고점들이 넘지 못한 유의미한 구간인데요. 해당 구간은 4시간 FVG도 있고 지금 12시간 FVG, 날봉 FVG까지 모두 겹치는 구간이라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우리가 손쉽게 알 수 있지만 이 아래로 하락세가 깊어진다면 여기에 대한 대비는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107K까지 보수적으로 3차 진입 잡아드렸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까지 안 내려오고 110.5K에서 올라가면 어떡해요? 여기서 반등 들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잡아드리지만 않았지 여러분들이 보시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지금 하락에는 너무나 받쳐줄 구간들이 많기 때문에 저점을 잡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는 타점에서는 제가 계속 소통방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 자, 이런 장에서는 어지간하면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들어가셔서 여기 보시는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 통해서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계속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렇게 해서 얼마만큼의 수익을 냈을까 여러분 사실 좀 궁금하시죠? 그래서 제 차트 분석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지 않기 위한 제 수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익은요, 여러분 제 7월 수익인데요. 자, 1,000만 원에서 지금 4천만 원까지 끌어왔는데 여러분 이 수익에는 두 가지 비밀이 있죠. 자, 첫 번째는요, 저희 이렇게 매일같이 많은 지금 업비트 종목을 보고 있죠. 근데 저는 이것들 중에서 24시간 급등 코인을 찾아냅니다. 근데 이거 24시간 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로 매일 보고 있기에는 쉽지 않다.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찾아서 지금 나눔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는 기준이 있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요, 매일같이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계시죠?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셔야 제가 추첨해서 이 급등 코인에 대해서 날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해당 수익 같은 경우에는 제 유튜브만 보셔도 이 정도 수익을 만들 수 있다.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제가 3월 달에 500만 원으로 시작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바로 뭐냐? 단타 프로젝트죠. 자, 단타 프로젝트 하신 분들 이미 저만큼 지금 수익 올리신 분들 많은데요. 제가 3월에 500만 원으로 시작했다고 3월 영상에 인증이 돼 있으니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럼 단타 프로젝트가 뭔가요 하신다면 제가 유튜브에서 하루에 한 번씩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쏴드리고 있어요. 자, 그 타점은요, 제가 진입가 목표가를 알려드리는 타점인데 만약 이 진입가와 목표가가 달라지면 어떻게 되냐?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변경되었습니다. 실시간 대응 함께 해드릴게요. 연락드리고 있고요. 만약 진입가가 달라져도 똑같이 연락드립니다. 그러니 제가 영상 한 개당 하나의 관점이 나가고 있는데 이걸 100% 못 맞추면 문제가 있다. 그러니 저희가 하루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매매를 하면서 모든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여기만 봐도 마찬가지죠. 제가 하루에 한 번씩 똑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단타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계속해서 수익을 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 단타 프로젝트 할 때 좋은 점은 뭔가? 직장인분들은요, 적금하듯이 그냥 코인을 가볍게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아, 이거 100% 안 나면 어떻게 되나요 하시는데, 자, 여러분 하루에 한 관점도 못 맞추는데 제가 영상을 찍고 있으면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옆에 보이시는 소통방 보시면요, 7월 30일 저희 수익률 금일 리딩인데 177.54% 달성했고 손절이 없죠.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면 이전에 제가 40연승까지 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40연승도 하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하루에 한 관점 못 맞추겠습니까? 실시간 대응하면 무조건 맞춰드릴 수 있고요. 여러분 무조건 우상향 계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해당 신청 많이 해주시면 좋고, 지금 현물만 하시는 분들, 업비트만 이렇게 보시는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 위해서 제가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어떤 선물이냐? 바로 단타 프로젝트 투자지원금인데요. 자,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매일 타점을 드리니까 현물만 하신 분들도 선물 한번 해보시라고 $10씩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는 방안은 자기 마음대로지만 혹시 만약 본인이 선물을 좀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선물하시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처음에 내 돈 가지고 선물하면 진짜 아깝죠. 자, 그럴 때 위해서 잃어도 아깝지 않은 제 돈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 방에는 고수분들도 많으신데 그런 분들은 $10 있으면 좋잖아요. 그러니 가져가셔서 어느 정도 살림에 보탬이 좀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요건 제가 6월 달에도 운영을 했는데 너무 인기가 좋아서 지금 7월 연달아서 하고 8월에도 연달아서 하려고 하는 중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신청 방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이렇게 더보기 그리고 고정 댓글 있는데요. 여기 두 개 링크는 같은 링크이기 때문에 편하신 거 선택하시면 되고, 만약 모바일 지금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 누르시면 자동으로 문자 연결될 겁니다. 문자 연결해서 양식 폼에 맞게 보내시면 되는데 넣으실 때 소통방 혹은 단타 프로젝트라고 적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만약 지금 PC를 이용 중이신 분들이 계신다 누르시면요, 이렇게 구글 폼 하나가 뜰 겁니다. 그런데 이 구글 폼에서 다른 건 보실 필요 없고요. 아래로 내리시면요, 이렇게 소통방 클릭하시고 단타 프로젝트 기타에 써서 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질문 많이 하시죠? 이거 나머지도 체크해도 되나요? 하시는데 네, 다 체크해도 됩니다. 중복 가능하기 때문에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한테 연락하실 때요, 보통 010 없이 이렇게 1, 2, 3, 4, 5, 6, 7, 8 보내시는 분들, 자, 딱 누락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양식을 꼭 지켜주셔야 된다. 혹은 여기에 010을 붙였지만 여러분들이 안에 슬래시 바를 넣지 않아서 010-1234-5678 이렇게 숫자만 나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요런 것도 저에게 누락됩니다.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되고요. 딱 정석은 010-1234 슬래시 바 5678 이렇게 넣어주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이 나는데요. 난 매매할 시간도 없는데 이 구글폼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십니다. 혹은 해외에 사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010-4368-0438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단타라고 보내주셔야 저한테 도착할 수 있고, 이런 분들은 단타 혹은 단타 프로젝트 혹은 내가 해외에 산다 하시는 분들은 해외 거주자라고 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여기에 맞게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신청 방법은 여기까지 안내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우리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볼 수 있었는데요. 결론은 뭐냐? 우리가 지금 보는 이 하락 채널 두 가지 bull flag 패턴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이곳을 뚫어야 되는데, 여길 뚫더라도 4시간 order block이 기다리고 있으니 해당 구간 뚫어야 상승세로 완전히 돌아선다. 근데 힘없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선 119.6에서 부분 익절이나 전량 매도 해주시고, 상승의 여력이 조금 더 있다면 이전 고점까지 봐주시는 게 좋다. 하지만 상승 여력 충분한 재료가 안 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 9월 달에 우리가 금리 인하의 재료를 노려보는 것도 매우 좋다라고 볼 수 있다. 하지만 하락을 한다면 지금 라이징 웨지 패턴을 이탈하면서 또 한 번의 head and shoulder 패턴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그래서 라이징 패턴을 보고 하락세를 조정을 피하되 이 head and shoulder 패턴, 이 중단선, 4시간 FVG의 중단선인 이 112.3을 만약 넘기지 않고 반등장이 온다면 다시 한번 횡보 및 상승세로 여기를 돌파한다면 완벽한 하락장으로 들어가서 여기에서부터 반등을 노리셔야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서 전략적인 대응은 어떻게 하나요 한다면 실시간 대응은 소통방 통해서 제가 타점으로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는 끝이 났고요. 지금부터는 제가 소통방에서 계속 이더 비트에 대한 자료 보내드릴 겁니다. 타점도 함께 보내드릴 테니 오늘 오후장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될 수 있는 차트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트코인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이었습니다.